이, 이씨. 진짜 장난하지 마, 진짜.
근데 거기 괜찮아?
어, 얘네 림 먹는 거, 아, 아니, 무적 이거 언제 무적 판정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네. 아, 씨. 우리 서로.
제...
왜?
이거 좆됐는데 이거?
아니, 가능, 가능.
어, 그래?
존나 웃겨, 씨. 아, 이게 돼?
어, 죽었는데?
불가능.
아, 뭐하세요?
두 명!
오케이, 좋아.
아,
치, 너의 의지.
나이스! 이거지.
너의 의지 <laughs> 이어버렸다. 여기, 여기 가운데로, 가운데로. 아, 아, 뭐야. 소리? 실수했다. <laughs> 결정을 보낼라 했네.
여기 파수꾼.
응? 아, 잡으러 가요.
여기 두 명! 오!
둘 다 못 잡았어요. <laughs> 아, 잠깐만, 제가 너무 밀어서 못 잡아.
어? 이게 나가졌어? 어, 그래도 잡았다. 뭐야 이거 왜 애들이 하나씩 날라오냐?
이거 레이저, 이거.
<laughs> 뭐냐 이거?
레이저 진짜 잘했는데? 보자가?
진짜 레이저가 다 해줬네.
어우, 십 초 남았어, 십 초. 아, 치면 돼. 나이스. 나이스!
아니,
어, 좋아.
이야, 멋있게
보러 왔지. 아, 미친 이건 뭐야? <laughs>
아, 뭐해?
일 타만 맞은 듯.
오야.
아, 아니, 잠깐만.
야. 아, 뭐해, 아. 파랑.
어, 얘도 죽었다.
그러니까, 아, 시간이 넉넉하네, 생각보다.
죽어! 나이스. 이거 안 죽겠지?
안 죽나?
어?
죽네. 아,
아, 진짜. <laughs> 이거 했는데 죽네.
안 살아, 안 살아나. 이게 좀 간격을 남기고 잡아야 돼.
미친놈아. 그만해, 진짜. 이? 기권! <laughs>
아이, 오늘 여덟 시간 일이야.
슬픔도 내 가슴에 칼로 자르고
슬퍼하지 마라. 내가 좀 더 너보다 나았을 뿐.
나는 죽지.